50세 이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옷장을 전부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더 현명한 디테일이 필요할 뿐입니다. 조용한 사치, 즉 수십 년 동안 옷을 잘 입어온 남자와 이제 막 잘 입기 시작한 남자를 구분짓는 미묘한 업그레이드들이죠. 이 영상에서는 즉시 당신의 스타일을 날카롭게 만드는 14가지 정교하고 눈에 띄지 않는 스타일 업그레이드를 다룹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당신의 전체 옷차림의 움직임을 단번에 바꿔주는 한 가지 아이템에서 시작됩니다. 럭셔리 번호 1, 가죽 키 홀더. 가장 먼저 집을 나서기 전 매일 손에 닿는 작은 것부터 시작해봅시다. 금속과 플라스틱 탭이 달린 덜컹거리는 키링, 그것은 주머니 속의 혼란입니다. 50세에는 작은 디테일이 중요하며 열쇠조차도 흔들림이 아닌 의식처럼 느껴져야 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구조적인 가죽 키 케이스입니다. 풀 그레인 또는 식물성 가죽, vegetable tanned leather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칼 프리드릭, 베넷 윈치, 하드 그래프트 같은 브랜드를 찾아보세요. 최소한의 stitching, 로고 없는 디자인, 견고한 스냅 잠금, 그리고 4에서 6개의 열쇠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이면 충분합니다. 핸드폰, 슬림한 지갑, 그리고 기계식 시계와 함께 간결한 EDC, everyday carry 구성으로 완성하세요. 불필요한 물건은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조용한 방식으로 성숙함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The Rake의 2025년 보고서에 따르면 50세 이상의 남성 중 일상 액세서리를 업그레이드한 이들은 라이프스타일 설문에서 여성의 64%로부터 더 조직적이고 자신감 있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유산은 작은 것들 속에 살아 있습니다. 이제 열쇠가 정리되었으니 다음 필수품으로 넘어가 봅시다. 아침 루틴의 시작을 알리는 블레이드입니다. 럭셔리 번호 2. 고급 면도 키트. 당신의 dope kit, 여행용 세면 가방, 이 마지막 해외여행 이후 그대로라면 아마 당신만큼 잘 나이를 먹지 못했을 겁니다. 이 시점에서는 세면 도구가 주름지고 지퍼가 해진 파우치에 들어있어선 안 됩니다. 구조와 스타일, 그리고 약간의 의식이 필요합니다. 가죽이나 왁스 캔버스로 된 케이스로 교체하세요. 그것은 제임스 본드가 갈래 나서기 전 준비하는 듯한 느낌을 주어야 합니다. 미스모, 로렌지 밀라노, 아스피널 오브 런던은 기능성과 timeless 디자인을 겸비한 트래블 키트를 제공합니다. 방수 안감, 금속 면도기와 향수, 브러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더욱 완벽하죠. 우아함은 일관성 속에 있습니다. 정돈된 그루밍 도구는 당신의 삶이 새벽 6시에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그루밍 도구가 제자리를 찾고 아침 루틴이 완성되었다면 조용하지만 기억에 남는 표식을 남길 차례입니다. 럭셔리 3. 시그니처 향수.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하고 그루밍을 정제했다면 이제 아무도 보지 않지만 모두가 기억하는 디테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시그니처 향은 단순한 스타일의 일부가 아니라 당신의 조용한 자기소개입니다. 악수보다 먼저, 말보다 먼저 느껴지는 것이 바로 존재감이죠. 50세 이후에는 트렌드를 좇는 것이 아니라 유산을 쌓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가죽, 우드, sandalwood, 베티버 같은 날카롭고 깊이 있는 노트가 당신의 이야기를 대신 전해줍니다. 이 향들은 기억이 있는 향, 시간이 지날수록 피부와 함께 변하며 한 시간 한 시간 더 깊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양보다 질을 택하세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어울리는 향수 한두 병이면 충분합니다. 향은 절제해서 사용하세요. 방 전체가 아닌 가까운 거리에서만 은근히 느껴질 만큼. 시그니처 향이 완성되었다면 다음 단계는 카라칼라 근처에 우아함을 더하는 것입니다. 럭셔리 번호 4, 실크 타이 또는 니트 타이. 50세 이후의 스타일은 정밀함의 예술입니다. 적은 아이템으로 더 큰 임팩트를 주는 것. 그리고 그 조용한 임팩트를 완성하는 대표적인 아이템이 바로 잘 고른 타이입니다. 부드러운 광택의 실크나 포멀함과 캐주얼함의 경계를 걷는 질감 있는 니트 타이. 타이는 당신이 말하기 전 이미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이건 유머러스한 패턴이나 화려한 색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understated한 풍부함을 원합니다. 네이비 그레나딘, 포레스트 그린 실크 혹은 추운 계절의 울 블렌드 정도로 충분하죠. 브루넬로 쿠치넬리, 드레이크스, 앤더슨 앤 시퍼드 같은 브랜드를 떠올려 보세요. 미묘한 질감, 클래식한 폭, 그리고 언제나 완벽한 dimple. 다른 사람들이 넥타이를 생략할 때 착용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과하지 않게 돋보일 것입니다. 스프레드 칼라 셔츠와 부드러운 어깨선의 재킷과 함께 매치하고 대화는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흘러오게 두세요. 그리고 타이가 눈을 자연스럽게 강조해준다면 그 눈을 보호하는 것도 그만큼 중요합니다. 이제 얼굴의 존재감을 한층 끌어올리는 아이템으로 넘어가 봅시다. 럭셔리 번호 5, 클래식한 자신감을 말해주는 선글라스. 눈이 영혼의 창이라면 올바른 선글라스는 얼굴 전체의 프레임입니다. 50세 이후의 남성에게 클래식 아이웨어는 트렌드를 쫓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서명을 정의하는 것입니다. 웨이페어러, 에비에이터 혹은 tortoise shell이나 brushed metal 프레임의 사각형 디자인, 이들은 단순히 햇빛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을 선명하게 다듬어줍니다. 퍼솔, 올리버 피어스, 바턴 페레이라 같은 브랜드는 이 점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프레임은 기능과 형태를 동시에 갖추었고 UV 차단은 눈을 보호하며 장인 정신은 이미지를 지켜줍니다. 얼굴형에 잘 맞는 선글라스를 착용하면 어떨까요? 그것은 당신의 표정을 위한 맞춤 수트와 같습니다. 리넨 셔츠와 로퍼 혹은 네이비 블레이저와 치노 팬츠와 함께 착용해보세요. 어떤 조합이든 사람들은 설명하긴 어렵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조용한 매력에 이끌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나 선글라스를 벗는 순간 다음 럭셔리가 당신의 스타일을 밤으로 이어줍니다. 럭셔리 해시 6, 고급 nightwear.
해가 진다고 해서 스타일이 멈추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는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만큼 중요합니다. 낡은 운동복 반바지나 해진 티셔츠 대신 제대로 된 nightwear로 바꾸는 것은 사소한 변화처럼 보이지만 그 영향력은 큽니다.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코튼이나 모달 소재의 여유롭고 단정한 피스를 선택하세요. 잘 재단된 파자마 세트나 부드러운 로브는 단순히 멋을 위한 것이 아니라 수면의 질을 높이고 기분을 개선하며 집에서의 저녁 시간을 한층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데렉 로제나 해밀턴 플러스 헤어 같은 브랜드는 하루의 끝에서 부드럽게 숨을 내쉬는 듯한 감각을 선사하는 nightwear를 만듭니다. 멈추지 않는 세상 속에서 의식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행위 자체가 또 하나의 럭셔리입니다. 진정한 우아함은 잠들지 않습니다. 단지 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을 뿐이죠. 이제 아침 알람이 울리고 하루가 다시 시작될 때 다음 럭셔리는 바로 당신의 주머니 속에 있습니다. 조용하고 세련되며 오래 함께할 수 있는 아이템이죠. 럭셔리 번호 7, 함께 나이 드는 지갑. 만약 당신의 지갑에 아직 벨크로가 있거나 백화점 로고가 박혀 있다면 이제 바꿀 때입니다. 50세 이후의 지갑은 단순히 카드를 담는 용도를 넘어 조용한 자신감을 반영해야 합니다. 식물성 가죽, vegetable tanned leather으로 만든 슬림한 카드 지갑, 가능하다면 핸드 스티치 제품을 선택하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워지고 세월과 함께 개성이 스며듭니다. 일 비손테나 에팅겔 같은 브랜드를 떠올려 보세요. 세련됐지만 과하지 않은 절제된 품격. 정말 필요한 것만 들고 다니세요. 적립카드의 혼란은 버리고 집에서는 가죽 트레이에 올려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건 단순한 수납이 아니라 정돈된 삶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명확함과 편안함을 이야기하자면 집안에서 발끝까지 1등석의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다음은 그것을 업그레이드할 차례입니다. 럭셔리 번호 8, 고급 슬리퍼. 집은 당신의 스타일이 가장 자연스러워야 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여유로움을 상징하는 것은 잘 만들어진 슬리퍼 한 켤레만큼 확실한 것이 없습니다. 만약 아직도 10년 전 크리스마스에 선물 받은 낡은 플리스 슬리퍼를 신고 있다면 지금이 바꿀 때입니다. 가죽이나 스웨이드 소재의 단단한 갑피와 제대로 된 밑창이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신문을 읽을 때도 현관문을 열 때도 어색하지 않은 그런 슬리퍼 말이죠. 마비스, 라 포르테냐, 모르자 같은 브랜드는 편안함과 조용한 세련됨의 경계를 절묘하게 지키는 클래식한 슬리퍼를 선보입니다. 부드러운 안감, 안정적인 발 지지, 그리고 스파용 슬리퍼처럼 보이지 않는 깔끔한 실루엣. 이것이 바로 공공의 순간뿐 아니라 모든 순간을 가치 있게 여기는 남성을 위한 슬리퍼의 조건입니다.
진정한 럭셔리는 남들이 볼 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존중이라는 주제에서 이어지는 다음 럭셔리는 많은 남성들이 너무 늦게야 깨닫는 가장 날카로운 디테일입니다. 럭셔리 번 9, 시계 보관함. 당신이 시계를 소중히 여긴다면 그것들은 어지러운 서랍이나 침대 옆 탁자보다 더 나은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고급 시계 보관함은 스크래치와 먼지로부터 컬렉션을 보호함과 동시에 그 자체로 스타일을 완성시킵니다. 집에서는 세련된 가죽 시계함을, 여행 중에는 컴팩트한 시계 롤 케이스를 선택하세요. 올바른 보관 방식은 시계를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닌 관리와 품격의 상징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시계를 정리하는 것은 디테일을 존중하는 태도, 즉 세련된 남성을 정의하는 기본입니다. 게다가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한 시계를 고르는 일이 한결 쉬워지죠. 그 작은 사치가 당신의 일상, 루틴 전체를 격상시킵니다. 그리고 디테일의 연장선상에서 완성된 인상을 만드는 또 하나의 섬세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cuffs 단추입니다. 럭셔리 번호 10 모노그램 cufflinks. Cufflinks는 작지만 모노그램이 새겨진 cufflinks는 당신의 개성과 취향을 명확하게 드러냅니다. 50세 이후의 남성에게 이는 조용한 자신감의 상징이자 세부적인 품질을 존중한다는 신호입니다. 은이나 금처럼 클래식한 금속 소재를 선택하고 그 위에 이니셜을 각인해보세요. 이 작은 맞춤 디테일이 timeless한 품격을 더합니다. 비즈니스 미팅이든 저녁 식사 자리든 이런 cufflinks는 소음의 끝에서 은근히 빛나며 자신감과 세련미의 상징이 되어줍니다. 이제 소음에서 벗어나 차분한 세련됨을 더할 준비가 되셨나요? 다음은 평온이라는 형태의 럭셔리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럭셔리 번호 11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하루의 분주함 속에서도 자신만의 소리 없는 안식처로 미끄러지듯 들어가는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그것이야말로 집중과 휴식을 위한 진정한 럭셔리입니다. 고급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은 이동 중이든 일하는 중이든 조용한 평화를 찾는 중이든 외부의 방해를 완벽히 차단합니다. 하지만 단지 조용함만이 아닙니다. 이 헤드폰은 스타일의 선언이기도 합니다. 슬릭하고 현대적이며 미니멀한 디자인, 기능과 형태를 모두 중시하는 남성을 상징하죠. 한번 그 차이를 경험하면 그 이하로는 만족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련된 일상의 작은 의식으로 넘어갑니다. 피부를 부드럽게 감싸주며 은근한 품격을 더해주는 액세서리, 궁금하신가요? 이제 그 이야기를 펼쳐봅시다. 럭셔리 번호 12, 고급 손수건. 손수건은 단순히 실용적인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조용하지만 확실한 품격의 표시입니다.
50세 이상의 남성에게 부드러운 리넨이나 코튼 소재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손수건은 일상 속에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포켓 속에 살짝 넣거나 가까이 지니는 것만으로도 침착함과 timeless한 스타일에 대한 존중을 보여줍니다. 핸드 스티치 마감, 클래식한 패턴 혹은 은은한 모노그램, 이런 디테일들이 손수건을 당신만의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크게 드러나지 않지만 그 존재감은 분명합니다. 빠르게 소비되는 세상 속에서 오래 지속되는 품질을 존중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당신의 전체 룩을 하나로 묶어줄 허리 위 스타일의 핵심으로 가봅시다. 럭셔리 번호 13, 고급 가죽 벨트.
Luxury number 13, a fine leather belt.
벨트를 옷차림의 조용한 중심축이라고 생각하세요. 종종 간과되지만 세련된 버클이 달린 고급 가죽 벨트는 룩 전체를 즉시 격상시킵니다. Tailored 팬츠든 짙은 청바지든 이 단순한 액세서리는 모든 요소를 자신감 있게 하나로 연결합니다. 50세 이후라면 시간이 지날수록 부드러워지고 개성이 스며드는 풀 그레인 가죽 제품에 투자하세요. 이건 단순한 실용품이 아닙니다. 과하지 않게 완성도를 높이는 스타일 선언문이죠. 이제 약간의 개성을 더해볼까요? 말하지 않아도 당신을 표현해주는 은은한 포인트로 말이죠. 럭셔리 번호 14, 실크 포켓 스퀘어. 우행. 실크 포켓 스퀘어는 50세 이후의 남성이 반드시 익혀야 할 은밀한 스타일 업그레이드입니다. 재킷에 과하지 않은 색감과 질감을 더해 세련된 디테일 감각을 보여줍니다. 페이즐리, 부드러운 플로럴 혹은 단순한 기하학 패턴처럼 클래식하면서도 차분한 색조를 선택하세요. 당신처럼 세월과 함께 멋지게 나이 드는 아이템입니다. 실크 특유의 자연스러운 광택은 빛을 완벽하게 받아들이며 룩의 깊이와 조용한 럭셔리를 더해줍니다. 이건 신경 쓴다는 걸 보여주되 결코 과시하지 않는 액세서리입니다. 그리고 혹시 이것으로 스타일이 완성됐다고 생각하신다면 고급 가죽 벨트의 힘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50세 이후의 스타일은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것에 있습니다. 당신이 내리는 모든 선택이 이미지의 명료함을, 걸음의 자신감을 더합니다. 의식적인 선택이 쌓일수록 당신의 존재감은 더 분명해집니다. 그것이 바로 타임리스 스타일의 본질입니다. 만약 당신이 화려함보다 장인 정신을, 소음보다 유산을 중시하는 남성이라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2025년 스타일을 새롭게 정의하는 남성들의 여정에 함께하세요. 작지만 강렬한 럭셔리 속으로 걸어가세요. 당신이 지나온 모든 해를 자랑스럽게 품은 사람처럼. 그럴 자격이 있으니까요. 그럴 자격이.